네.
야호! 자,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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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잡으러 가자.
조심 조심 조심. 시원한 날씨에.
오, 벌써 물 옆에 가까우니까 시원해지는데?
그러게. 많이 잡을 거야 오늘. 잡아서 뭐하지? 된장국 끓여 먹을까?
물이 맑다.
아우 먹고.
물이 맑다. 물이 좋다. 이슬 큰일 났어, 이제. 큰일 났어, 오늘 진짜.
자, 여러분들이 열심히 오늘 다슬기를 잡으시면 그 다슬기를 주운 만큼 구독자가 늘어난다는 마음으로, 예, 간절함을 담아서 다슬기 잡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에 어, 가장 적게 사신 분이,
여기 수영.
어, 좋아요. 수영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 좋아요.
물이 없어요.
어. 지금부터 삼십 분 안에 가장 많은 다슬기를 채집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여기부터 잡아야지, 여기. 여기부터 잡아야지, 여기부터.
어, 근데 좋다.
야호! 다 잡았다.
나만 보인다.
야호!
낮에는 다슬기가 돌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들춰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냥은 못 잡아요.
네. 난 구독자 한 명 늘었어. 달팽이 다 도망갔어요. 없어?
우와, 잡았어!
잡았어요.
엄마가 잡았어. 여기가
다 잡아!
왜 이러세요? 아, 왜 이러러 왔어요?
나 못해.
달팽이 잡으러 왔어요.
그 방 옆에.
어? 민정이, 민정이 옆에 갔어? 아, 여기 또 잡았어. 어, 얄미워.
아이고. 달팽이들아, 좀 나오라, 제발. 그러니까.
밖에 안 보여.
그 김희수 선생님은 전주에 사셔갖고 다슬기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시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모르니까. 왜냐면 우리 고향은 달팽이는 이만하거든요.
교육, 교육 것 같아.
어. 아니, 이만해, 진짜. 호랑이에다가 이만해. 근데 여기는 이만해. 그래서 여기 한국 볼 때는 되게 신기해. 아니, 그거 먹느냐고 새끼 아니야, 나 그랬어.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쌤 옆에 가만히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쌤 잡은 거 내가 그냥 똑같아. 우와. 우와.
우리 혼나면 나누자.
나도 말, 열 마리 잡아서 열, 열 마리 잡은 것 같아.
아이고. 우리, 우리 나, 나눠서 혼내자. <laughs> 아직 모르는 한 명 있어. 우리 막내가 아주 조용해서 잡고 있네.
가는 김에 하나 더 잡아야지.
욕심쟁이.
자, 그럼 김희슬 선생님부터 몇 개를 잡으셨나요?
몇 개를?
아, 이십일. 스물한 개.
이십일, 스물한 개, 스물한 개.
<laughs>
스물한 개.
최하담 선생님 몇 개인가요?
어, 날, 날, 날팽이에서 작은 거 버려.
사십세 개.
홍다운 선생님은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개.
사십.
나 새끼는 나도 불쌍해.
둘. 와, 딱 오십 개.
오십 개, 어, 오십 개.
어.
이렇게 해서 꼴찌는 누구?
몇 개?
김희슬 선생님.
당첨!
자,
엉덩 팝니다.
수영 합시다.
자, 입수 갑니다.
수영, 수영.
입수, 입수, 입수.
아니, 왜? 안 돼!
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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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수하기 전에 쑥하, 아, 촉.
자, 소감, 입수하기니.
아, 나 다시 돌아갈래!
안 된다고!
된다고!
시끄러!
아,
힘내라! 김이슬!
알려줘.
이미, 이미 젖었어. 입, 입.
자, 다 같이 카운트
잔반은.
자,
하나, 둘, 셋! 입수!
어, 수영 잘하네요.
뭐 하는겨? 아, 아!
아, 벌칙은 최하담 선생님 하고 계셔.
어, 잘하네요.
왜?
나비선가 하면 안 되네.
잘랐어!
아, 잘했어요. 너무 좋아.
어, 어때요? 시원해요?
시원합니다.
나만 젖을 수 없지. 나만 젖을 수 없지.
하지마! 하지마!
나만 젖을 수 없지.